자, 실력정석 연습문제 2단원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구간 0, 2에서 다음 함수가 불연속인 x의 값을 구해라. Fx는 합성함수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1 그래프 그려서 생각하면 빨리 할 수 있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1, x가 0일 때 마이너스 1, 1과 마이너스 1에서 0 되죠. 즉 x의 값이 0보다 크고 1이 되기 전까지는 우리 함수의 값이 마이너스 1보다 조금 크고 0보다는 작은 값입니다. 따라서 fx는 값이 마이너스 1 됩니다. X가 1 되는 순간 0이 되었죠. 그러다가 y 값이 1 될 때는 x가 루트 2 될 때죠. 루트 2가 되기 전까지는 여전히 1보다 작기 때문에 fx의 값은 0이 됩니다. 루트 2가 되고 난 다음부터 다시 2가 되는 순간, 즉 루트 3이죠. 루트 3이 되기 전까지는 fx의 값은 1이 될 겁니다. 자, 루트 3보다 크고 크거나 같고 2가 되기 전까지 fx는 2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함수 fx는 이 순간마다 불연속이죠. 언제 불연속입니까? 1, x가 1일 때, x가 루트 2일 때, x가 루트 3일 때, 이 세 곳에서 불연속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2번 보십시오. 가우스 x와 가우스 마이너스 x를 더한 값을 fx라고 합니다. 자, x가 0보다 크고 1이 되기 전까지는 가우스 x는 얼마입니까? 0이죠. 그럼 가우스 마이너스 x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x 값은 마이너스 1과 0 사이의 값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1보다는 크지만 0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따라서 x가 0하고 1 사이의 값일 때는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집니다. 그런데 x가 1이 되는 순간 가우스 x 1 되죠. 마이너스 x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1입니다. 따라서 더하면 0 됩니다. X가 1보다 큰데 2보다 작을 때를 생각해 봅니다. 1보다 크면 가우스 x의 값은 1입니다. 2보다 작기 때문이죠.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1 사이에 있습니다. 이때 마이너스 x의 정수 부분은 마이너스 1보다 작기 때문에 마이너스 2입니다. 즉 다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만 보면 마이너스 1로 같아 보이지만 1인 순간에 0이 되어 불연속이 됩니다. 자, 불연속인 x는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풀 때 x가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같다. 1보다 크거나 혹은 이쪽에 이렇게 해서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다. 이렇게 하면 틀리기 십상이라는 겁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2번 문제. 다음 fx가 x는 1에서 연속이다 라고 했습니다. X가 1에서 연속이니까 연속의 정의에 의해서 x가 1을 향할 때의 fx가 f1과 같아야 되죠. 즉 X가 2를 향할 때 x-1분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a 플러스 b와 같아야 됩니다. 0분의 0꼴이죠. 분모가 지금 자, 어떻게 극한이 존재하고요. 분모가 0으로 가니까 분자도 0으로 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분자가 0으로 간다는 소리는 1 더하기 a 더하기 b가 0 된다는 말과 같은 말이죠. 분자에 1 더했을 때 0 된다. 즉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 된다가 아니고, 자, b는 마이너스 a 빼기 1 된다라고 합시다. 자, 다시 분자를 써보시면 분자는 x제곱 더하기 ax에 빼기 a 빼기 1 이렇게 쓸 수 있다는 얘기죠. 이 말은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그리고 빼기 a에 x 플러스 1 요렇게, 다시 잘못했네요. 플러스 ax에 마이너스 1 요렇게 묶을 수 있다는 얘기가 되고, x 마이너스 1에 x 플러스 1 플러스 a로 묶여서 x 마이너스 1이 약분되겠죠. 따라서 이 식은 다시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a 플러스 1로 가는데 그 값은 1을 대입하면 되니까 a 플러스 2로 가야 되는데 그게 a 플러스 b랑 같다고 한 거죠. 따라서 b가 2고 b가 2면 a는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A는 마이너스 3, b는 2가 되겠습니다. 2-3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다음과 같다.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했는데 이 구간 내에서 연속이고 이 구간 내에서도 연속입니다. 그래서 바로 2인 순간에만 연속이면 되겠죠. 자, x는 2에서 연속이다 라는 말이죠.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므로 fx는 x가 2인 순간에도 연속이 된다라고 했죠. 그럼 x가 2인 순간의 연속이라는 말은 요게 2일 때 좌극한이 될 거고, 여기에 2를 넣으면 우극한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함수값은 여기서 가지는 거죠. 자, 이런 부분들 여러분이 표현한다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X에 2 마이너스 fx는 x의 2 마이너스의 fx는 x 플러스 b, 이 값, 이건 2 플러스 b가 될 거고, x가 2 플러스의 fx 너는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2, 따라서 이거는 2a 더하기 6이 되겠죠. 그리고 이들은 같아야 되고 함수값도 마찬가지 2a 플러스 6이죠. 2 플러스 b가 2a 플러스 6과 같아야 됩니다. 즉 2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4랑 같아야 된다. 1번식입니다. 그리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시킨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 함수는 0에서 4까지만 딱 보여줬는데, 자, 잘 보세요. 0, 2, 4가 있습니다. 0에서 2까지는 뭐 제가 지금 그냥 x 플러스 b를 그리려고 하지 않고 아무거나 그리겠습니다. 자, 이게 x 플러스 b라고 합시다. 그 다음 2에서 4 사이, 2에서 4 사이가 있는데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근데 둘이 연속돼야 되죠. 만나야 됩니다. 그래서 만나가지고 그래프가 만들어졌다고 합시다. 그런데 여기에서 만들어지는 거를 똑같이 계속 붙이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똑같이 붙인다고 했을 때, 자, 요 값하고 요 값하고 비교했는데 만약에 둘이 다르다면, 자, 이 값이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 다시 와야 되는 거죠. 근데 안 붙으면 연속이 될 수가 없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주기함수가 모든 실수 x에서 연속이 되기 위한 조건이 뭡니까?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요 순간의 함수값과 요 순간의 함수값이 같아서 붙어야 된다는 겁니다. 즉 f0은 f4랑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근데 f0은 뭡니까? b죠. B. 근데 f4는 존재하지 않죠. 존재하지 않지만 f4는 뭐라고 보면 됩니까? 이 함수의 좌극한과 같아야 되겠죠. 자, 표현하자면 x가 4-1 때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2 너하고 같아야 됩니다. 그래야 실수 전체에서 연속할 수 있다. 자, 따라서 여기 대입하시면은 얼마죠? 16, 18, 4a 더하기 18 2가 b랑 같다. 즉 4a 빼기 b가 18입니다. 2번식 1번과 2번을 연립해서 2번에서 1번을 빼면 2a가 22가 되어서 제가 뭘 잘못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이너스 18이죠. 4a 빼기 b는 마이너스 18. 다시 빼면은 어떻게 되죠? 2a가 마이너스 14가 되겠네요. 다시 아래에서 여기를 뺍니다. 마이너스 14. A는 마이너스 7. A가 마이너스 7이니까 마이너스 14. B는 마이너스 14 더하기 4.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7, B는 마이너스 10이 되겠습니다. 자, 주기함수 새롭게 나온 유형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주기함수도 모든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기 위한 조건, 그 구간에 있는 요 값을 봤을 때 양끝 값이 같아야 붙을 수 있다. 자, 그렇게 이해하고 넘어갑시다. 자, 2-4번은 곱함수의 연속에 대한 조건입니다. 이 우리 fx하고 gx를 곱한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고 싶다. 모든 실수 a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fx와 gx를 보니까 gx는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고 fx는 a를 분기로 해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첫 번째, fx가 x는 a에서 불연속이라면, 자, 나뉘어졌다고 해서 불연속이 아니죠. 근데 fx가 실제로 x는 a에서 불연속이었다면 그때는 우리 조건 알고 있죠? 얘가 불연속인데 그때 x는 a에서 ga가 0이면 곱함수가 연속이죠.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GA가 0 되는 순간 fx 곱하기 gx가 무조건 연속이 되는 게 아니고, 물론 지금 조건이 있습니다. 얘가 불연속이라 하더라도 분명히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존재합니다. 그렇게 존재한다면 불연속이다 하더라도 GA가 0 되면 fx 곱하기 gx가 연속이 되고, 즉 3a 더하기 6이 0인 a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두 번째는, 자, 불연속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gx가 x는 a에서 연속이면 fx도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기 때문에 곱하면 실수 전체 연속이 됩니다. 따라서 fx가 x는 a에서 연속이란 말은 a제곱 더하기 2a하고 4-a하고 같으면 되는 거죠, 사실. 자, 그래서 a제곱 더하기 3a 빼기 4는 0이 될 것이고 a는 마이너스 4하고 1 두 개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 셋을 모두 더한 값은 마이너스 5가 되겠습니다. 자, 2-5번 우리 함수 fx가 x가 마이너스 1하고 1 사이일 때는 x제곱이라고 정의되어 있네요. 이렇게. 그런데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는 마이너스 x제곱이라 되어서 요렇게, 요거는 없죠? 요건 없죠? 요렇게 되어 있고 함수값은 여기로 되어 있네요. 요렇게. 자, 요게 fx니까 fx는 분명히 마이너스 1과 1에서 불연속입니다. x값, fx가 불연속인 x는 마이너스 1과 1에서 불연속 맞습니다. 그 다음에 함수 f의 x-1은 x는 0에서 연속이냐 물었는데, 뭐 요거는 이제 평행이동 시킨 거니까 그래프를 그려서 생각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한번 볼까요? x-1을 t라고 둡시다. 그러면 니은은 함수 ft에 대한 얘기고요. 자, x는 0에서 연속이냐고 했는데 x가 0이면 t는 뭡니까? t는 마이너스 1이겠죠. 자, 니은 조건을 다르게 해석하면 ft가 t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인가 라고 볼 수 있는데 ft는 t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아니죠. 아닙니다. 따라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되시죠? 자, 디귿 fx의 제곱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냐 했는데 이것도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Fx의 제곱이라는 것은 각 구간에서의 제곱을 생각해보면 x4승에 밑에도 x4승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fx의 전체 제곱은 x4제곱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x4승 4차 함수죠. 이 함수는 다항함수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 맞습니다. 그래서 연속이다.
자, 그 다음 2-6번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y는 fx 그래프가 오른쪽 같다. 또 3차 함수 gx는 최고차항 계수가 1이고요. g0은 3이에요. 아, g0은 3이군. 이거 뭐 활용하라는 얘기네요. 합성함수입니다. 합성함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됐습니다. gx 구하세요. 자, 우리 합성함수의 불연속 의심점을 알고 있죠. 합성함수의 불연속 의심점. 그것만 아니면 거기만 연속으로 통과받으면 실수 전체에서 연속될 수 있습니다. 어디였습니까? Fx 속함수가 불연속인 x. 지금 현재 그래프를 보시면 x 0인 순간, x 2인 순간 0하고 2 이거 불연속 의심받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gx가 불연속인 x는 아니고요. 사실 gx가 불연속인 근데 gx는 3차 함수입니다. 그래서 gx는 불연속이 아닙니다. Gx가 만약 불연속이라면 불연속이 되는 값을 fx가 언제 가지는지 보면 되는데 gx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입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얘만 살펴보면 됩니다. 이것만 통과하면 네가 여기서도 연속이면 fx와 gx의 합성한 g circle f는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는 겁니다. 자, 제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됐다고 하니까 아, 이게 연속이다라는 것이 확인된다는 얘기죠. Fx는 x0, 2에서도 fx가 불연속인 x가 0, 2에서도 여기서도 gfx는 연속이다를 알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이걸 이용합시다. X가 0을 향해 가는데 0-로 갑니다. 자, 요거 표현 안 하고 이렇게 할게요. 0-일 때 fx를 t라고 두겠습니다. 자, 그때 t는 어디로 갑니까? 0-니까 t 1로 가는데 1-로 가자. 그리고 x가 0 플러스로 갈 때도 마찬가지 t는 1 마이너스로 가는 건 똑같네요. 똑같아야지. 그래야지 같을 수 있겠죠. 이럴 때 이고 그때 gt죠. gt는 어디로 갑니까? 모르죠, 당연히. GM스 몰라요. GT는 어디로 가면 G1로 가죠. G1. 모르죠가 아니라 G1로 가죠. 그 다음에 함수값 G의 F의 0이죠. 0일 때의 함수값, 지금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보고 있는 중입니다. 즉 GF0은 F0이 얼마죠? F0은 0인가요? 함수값 0이죠. 자, G0으로 가겠죠. 자, 근데 G0은 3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뭡니까? 이 세 개가 다 같아야 됩니다. 즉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 G1은 3이었습니다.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이 모두 같아야 되므로 G1은 3이다. 자, 같은 방법으로 x가 2로 갈 때도 봅시다.
이때 t는 어디로 가느냐? 2 마이너스로, 자, 그러면 0 플러스네요. 그러면 g에 0으로 갑니다. G 함수. 그 다음에 t 어디로 가죠? 2 플러스로 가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마이너스 1을 향해 가죠. 그러면 얘는 g 마이너스 1로 갑니다. 그리고 얘는 얼마냐? F의 2. F의 2는 빵이네요. 그래서 G빵으로 갑니다. 너희 셋이 다 같아야 되죠. 그래서 알게 된 사실 g-1은 G빵 3과 같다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알게 된 사실은 G0도 3이고 G1도 3이고 G-1도 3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걸 통해서 우리는 gx 빼기 3은 x 빼기 빵, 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이것을 세 개를 인수로 가지면서 3차항 계수가 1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까? 이해되시죠? 3을 이항시켰습니다. 따라서 gx는 뭐다? 이 부분은 x3승 빼기 x 마이너스 3을 넘기면 x3승 빼기 x 플러스 3이 되겠죠. 자, 2-7번 사이값 정리를 이용해서 증명하는 문제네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두 함수 fx와 gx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할 때 이거가 되는, 자, 요걸 봤을 때 뭘 느껴야 됩니까? 아하, 방정식 fx 빼기 gx는 빵을 잡았을 때 방정식의 근이 c라는 게 있어서 c가 여기에 존재하는 거구나. 이걸 보여라는 거구나. 아하, 그러면 이렇게 사이값 정리를 할 때, 자, hx라는 걸 하나 잡습니다. Fx 빼기 gx라고. 그러면 먼저 hx가 닫힌 구간 0, 1에서 연속인 걸 얘기해 줘야 되죠. 그게 사이값 정리의 첫 번째 조건입니다. 연속 맞습니까? 예, fx와 gx가 연속이라 하니까 연속 함수의 성질에서 연속이죠. 자, 두 번째는 h, 자, 구간을 잡아야 되는데 0과 1이 구간이죠. 그래서 h0, h1 양끝값을 보입니다. h0은 f0 빼기 g0, f0 빼기 g0, f0보다 g0이 크다 하였기 때문에 0보다 작고요. f1 빼기 g1, 이거는 양수가 되는 거죠. 따라서 0을 사이값으로 합니다. 따라서 사이값 정리에 의해 hx는 빵이라는 방정식 hx는 빵은 열린 구간 0, 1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 C를 가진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 적어도 한 개의 실근 C를 가진다. 이렇게 말하면 해결 증명 끝입니다. 자, 마지막 2-8번입니다. 닫힌 구간 0, 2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있는데요. f0은 1이고 f2는 마이너스 2를 만족합니다. 열린 구간 0, 2에서 반드시 실근을 가지는 것만을 알다. 이것도 사이값 정리 문제죠. Fx 빼기 x를 gx라고 둡시다. 기역은. 그럼 gx는 빵이라는 방정식에 대한 내용이죠. 그래서 gx도 마찬가지 gx가 닫힌 구간 0, 2에서 연속인가? 예, 연속입니다. 연속 빼기 연속이니까 연속입니다. 그 다음에 g빵. G빵은 F빵 빼기 빵입니다. F빵은 1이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G2, F2 빼기 2입니다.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입니다. 0보다 크고 0보다 작음으로 사이값 정리해서 반드시 실근을 가진다. 따라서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 이걸 gx로 둡시다. Gx는 구간 0, 2에서 연속입니다. 왜? 연속함수의 성질에 의해서. 그 다음에 G빵, F빵 더하기 빵 빼기 1, F빵 빼기 1 빼기 1은 0이네요. 그 다음에 G2, F2 더하기 2 빼기 1 더하기 1, F2는 마이너스 1이니까 이것도 0이네요. 자, 양끝값이 같습니다. 사이값 정리를 적용할 수 없죠. 그러니까 gx라는 함수는 0에서 출발해서 0으로 갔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열린 구간 0, 2에서 실근 가질 수 있을까요? 열린 구간이잖아요. 여기 0이고 여기 2인데 이렇게 됐으면 그 사이에서는 한 번도 안 만날 수도 있죠. 그래서 알 수 없다. 실근을 가지는지 안 가진지 알 수 없다. 디귿 얘를 gx라고 둡니다. Gx 마찬가지 연속함수의 성질에서 연속입니다. 그래서 구간 0, 2에서 연속이라고 말한다. 점점점 쓰는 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G빵은 빵 더하기 1이니까 1. G2는 2F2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 2 더하기 1은 마이너스 1. 0보다 크고 0보다 작으니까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반드시 적어도 한 개의 실근을 가지겠네요. 그래서 바른 것은 기역과 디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습문제 기본만 풀이하고 마치겠습니다.